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6일 토요일이고요. 내일 천안 원정이 있어서 저는 하루 전날 미리 천안 여행할 겸 해서 기차역에 왔습니다. 천안 여행이긴 하지만은 딱히 뭐 계획은 없고요. 그냥 뭐 발이 가는 대로 느낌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니폼 입고 왔는데 뭐 여행하는 동안 저희 경남FC를 조금 더 알릴 수 있으면 하는 마음에 유니폼을 입고 여행을 합니다. 조금 있으면 기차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빨리 뭐 물이나 마실 것 좀 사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저번 주 똑같이 같은 시간대에 기차를 타고 가고요. 저번 주에 저희가 진해 군항길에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진짜 많았었는데 덜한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할 때 짐을 좀 최소화하는 편이거든요. 간단하게 뭐 속옷, 양말, 그 다음에 화장품 정도 챙겼습니다. 사실 뭐 남자 혼자 여행 가는데 그렇게 많은 짐은 필요 없는 것 같고, 뭐 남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단체로 여행 가면은 자기 물품 하나도 안 챙기잖아요. 몸만 가면 된다 이런 마인드로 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하면은 이렇게 유니폼 입고 다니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신기해하면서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도 경남FC의 자부심이라는, 그리고 내가 좀 더 대표한다는 마음으로 저희 경남FC 홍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입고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천안에 도착을 했고, 천안에 오는 동안 여수 밤바다 노래 들으면서 왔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 좀 고민하다가 천안에 독립기념관이 있어서 거기로 가는 게 더 낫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저는 지금 독립기념관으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 도시 자체는 좀 조용한 편이고 도로는 뭐 생각보다 좀 좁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버스 타러 가는 길입니다. 바로 기념관으로 가려고 하다가 배가 지금 너무 고파서 근처 맛집에 검색하다가 이제 닭칼국수 집이 있어서 내렸는데 뭔가 느낌이 잘못 내린 느낌? 왜냐면 그만큼 이제 여기 천안이 도시가 좀 조용한 느낌입니다. 건물도 조금 낮고 오래된 느낌이어서 뭔가 되게 조용한 느낌이다. 지금 오른쪽에도 논밭이 있어서 더한 느낌이 있는데 도시 자체는 굉장히 조용해서 혼자 여행하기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얼큰? 네, 하고 막걸리도 하고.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김치는 매일 담그시는 거예요?
예.
아니 시원하게 맛있더라고요. 아니 그 독립기념관 가려면은 걸어서 가려고 하는데 어디 쪽으로 가야 될까요?
위로 훌딱 넘어가요, 그냥. 그냥 군인 아저씨들만 가르쳐드리는 게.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얼큰 칼국수를 시켰는데 뭐 적당하게 매콤하고 뭐 해장되는 맛이었고, 일단 뭐 김치가 너무 맛있었고 반찬도 맛있어서 만족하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원래 독립기념관을 가려면은 원래 정석대로 가면 또 삥 둘러가야 되는데 저희 사장님께서 나름 노하우를 전수해서 더 빠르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시네요. 이제 마음에 걸리시니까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독립기념관 근처 캠핑장이고요. 뭐 창원과 비슷하게 환경도시라고 되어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캠핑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20대 때부터 혼자서 여행하는 걸 좀 좋아했거든요. 부산, 서울, 강원도, 대구 도시를 많이 갔었는데 혼자 여행 가면은 뭔가 외롭고 심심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옛날부터 워낙에 혼자서 노는 것도 익숙하고 또 그런 것도 좀 즐기는 편이라서 혼자 여행하는 걸 또 되게 좋아합니다. 이런 즉흥 여행은 사실 그렇게 크게 계획을 안 짜는데 누군가랑 같이 간다고 하면은 이제 또 맛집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보는 편입니다. 또 같이 갔을 때는 또 나름 준비를 잘 해서 그 사람에게 기쁨을 줘야 되니까 준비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생각지도 못한 곳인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뭔가 느낌이 잘못 온 것 같습니다. 독립기념관 안 보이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이게 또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가면서 뭐 현지인들함께 또 다시 길을 물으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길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독립기념관 가려면 좀 내려가야 돼요?
이 큰 길 따라 가면
아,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 축구 좋아해? 그 혹시 여기 천안이니까 천안시티 축구 봐?
네.
내일 축구 있는 거 알아요?
알아요.
내일 축구 있는 거 알아요? 내일 상대팀 누군지 아세요? 경남FC예요. 앞으로도 축구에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네.
재밌게 놀아요.
네. 유튜브 이름 뭐예요?
고마워요. 유튜브 이름은 창원에는 창원. 아마 다음 주에 올라갈 거예요, 영상이. 여기는 이제 독립기념관 근처에 있는 뭐 테마길 공원같이 잘 되어 있는데 사람이 없어서 의외네요.
뭔가 독립기념관 같은 저쪽이 기념관이지 않을까. 항상 길을 모를 때는 고지대에서 밑으로 바라보면서 수색을 해야 된다. 이렇게 큰 넓은 공원에 어떻게 사람이 저밖에 없는지. 얼추 독립기념관 쪽에 온 것 같아요. 굉장히 넓어서 좀 시간을 여유를 좀 갖고 와야 되는 곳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출발 지점으로 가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오니까 독립기념관이라는 건물이 진짜 크게 딱 하나 있고 태극기가 진짜 많이 있습니다. 이 정도 태극기는 제가 살면서 이렇게 많이 봤나 싶을 정도로 많이 있거든요. 잘 구경하고 역사적인 그런 지식들을 한번 잘 넣어 보겠습니다. 와. 안에 건물들이나 이런 동상들이 되게 웅장합니다. 웅장하고 가슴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이제 광복군 대원들이 광복의 소감과 소망을 기록한 태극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이 보니까 82년 8월 31일부터 시작돼서 그때 이제 모금운동을 시작해서 4개월 동안 이제 모금을 했는데 350억 원이 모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1982년도에 350억이면은 엄청난 돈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국민들이 올바른 역사를 위해서 많은 관심을 좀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층을 제가 와보니까 독립기념관이 어떻게 이제 지어졌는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독립기념관이라고 해서 언제 지어졌는지도 모르고 어떤 배경으로 또 어떠한 돈으로 지어졌는지 몰랐는데 그런 것들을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까 독립기념관 뒤쪽이고요. 독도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우리 땅이라는 증거가 있다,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안내도에서 봤던 1번 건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잘 되어 있네요. 약간 박물관 온 느낌입니다. 옆에는 거북선이 있습니다. 저번 주에 거북선 노래 들으면서 부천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희가 통통배가 되는 바람에 져버렸는데 내일은 꼭 저희가 경남 거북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시대의 왕관은 최수종인데 여기는 이제 결의의 실현이라고 해서 아마도 저희가 외세의 침략과 그런 투쟁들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결의의 실현이라는 주제로 또 박물관을 하나 만든 것 같습니다.
강화도 조약이.
탈 수가 있네요. 일제시대, 조선시대에서 저희가 일본한테 침략을 받았던 그런 시대 내용들이 많습니다. 내용들이 불편하고 기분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잊고 있었던 그런 지식들을 다시 한번 더 되뇌이면서 역사의 중요성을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기는 애국열사들의 감옥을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보기만 해도 얼마나 고통이 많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는 이제 실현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더 희망찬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3.1 운동 관련해서 내용들이 적혀 있었고, 여기는 카페 이름도 역사적인 배경과 관련해서 지어 있고, 여기는 뭐가 디퓨저가 좋은 거 쓰는지 몰라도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우. 여기는 이제 희망찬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뭔가 그런 컨셉과 맞춰서 되게 조금 넓고 빛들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좀 힘들어서 좀 쉬고 있다가 이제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 색칠 공부하면서 더불어 역사 공부까지 할 수 있는 유익한 공간을 만들어 놓았네요. 오늘 여기 처음 와보지만은 굉장히 볼 것도 많고 즐길 거리도 잘 되어 있어서 가족끼리 와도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다섯 번째 나라 되찾기, 나라를 제가 한번 되찾고 오겠습니다. 돌면서 느낀 건데 여기 독립기념관 너무 잘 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해서 공원 같은 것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천안에 오면은 아예 여기를 하루 날 잡고 돌아야 할 정도로 굉장히 내용이 잘 되어 있고 생각보다 기념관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우연찮게 왔지만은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좀 많은 내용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임시정부 요인과 가족들은.
저 밑에 가면은 뭐가 기념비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태극열차를 통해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 태극기 쪽으로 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현금은 돼요? 계좌이체는 안 돼요?
네, 계좌이체
아, 이런. 아, 현금은 제가 잘 안 들고 다녀서. 그래, 뭐 하나 여쭤보려는데 저 밑에 탑인가요? 기념비인가요? 뭐 어쨌든 거기까지 가는 건가요?
네.
그럼 저기 그냥 걸어가도 상관없겠네요.
아, 걸어가시면 10분 정도 걸리실 것 같아요.
어디?
10분 정도 걸리실 것 같아요.
10분요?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후불 결제권 있는데 그거 끊어드릴까요?
후불 결제권요?
네.
근데 제가 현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아니요. 카드로 결제 가능하세요.
아, 진짜요?
네.
그 1,000원인가요, 그러면?
아니요, 500원이세요.
<laughs> 아, 예, 현금을 잘 안 들고 다녀서.
아, 네.
여기는 아까 올 때부터 눈에 띄던 곳인데, 와, 가까이서 보니까 좀 더 웅장하고 큽니다. 뭐 이름은 겨레의 탑이라고 하는데 뭐 어떤 내용이 담겨있는지 한번 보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기상과 자주와 독립, 통일과 변형의 의지를 나타냈다는 그런 탑이고 높이는 51m로 되어 있네요. 나름 셀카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보니까 정기 휴가는 매주 월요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독립기념관은 좀 생각지도 못하게 왔는데 베스트 초이스였다. 아까 그 안내하시는 분께서 천안에는 가볼 곳은 많겠지만은 생각해보면 또 그렇게 또 가볼 만한 곳이 없다고 했는데 마침 제가 여기로 선택을 해서 만족스럽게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숙소로 갈까 그러면 어디로 갈까 지금 고민 중인데 숙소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숙소에 가는 길입니다. 오는 동안 1시간 걸렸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앉지 못하고 일어서서 오는 바람에 좀 체력이 안 그래도 고갈이 되는데 더 많이 고갈이 된 것 같습니다. 좀 쉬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아, 네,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뭐 맛있는 거 먹으려면 나가야 되나요?
아, 배달로 안 하고요.
네, 그냥 뭐 구경도 할 겸. 제가 여행 온 거라서.
아, 터미널 혹시 아시나요?
아까 지나왔어요.
터미널 맞은편 뒷골목으로 하면 먹자골목이 쫙 있어요.
아, 예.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시네요. 다 가르쳐 주시고 혹시나 모르면은 전화를 달라고 하셔서 굉장히 좋습니다. 여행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뭐 먹자 골목까지 가서 좀 찍고 하면 좋을 텐데 그냥 좀 편하게 먹고 싶어서 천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밤 되십시오. 안녕.